2025년 대한민국 생활비가 부족해 소액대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하다고 대출 심사에서 거절당하신 적 있으신가요? 1금융권 심사 기준 강화에 이어 소액대출도 심사 기준이 강화되면서 어디서 급한 현금 마련하기 정말 쉽지 않은 세상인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당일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지금 바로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보실 필요 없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에서 비상금을 마련해보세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비상금 마련 방법은 휴대폰을 활용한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 이 방법은 신용조회 없고 복잡한 서류 제출이나 심사가 없다 보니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정말 유용한 방법입니다. 아니, 심사도 없이 현금을 받는다고? 이거 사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휴대폰을 이용한다는 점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을 활용해 플랫폼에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매입 정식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입금받는 일종의 거래 개념입니다. 그렇다 보니 신용조회나 복잡한 심사 과정이 필요 없는 거죠. 하지만 이 방법도 이용 가능한 한도가 정해져 있는데요. 통신 가입자들은 휴대폰을 이용할 때 통신 등급이라는 걸 부여받는데 이 통신 등급을 기준으로 비상금 마련이 가능한 소액결제 한도가 결정되고 이 한도를 활용해 이용자는 최대 200만 원까지 비상금 마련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휴대폰 요금을 미납 없이 잘 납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애초에 대출 상품이 아니다 보니 대출처럼 기록도 남지 않고 신용등급에도 영향이 없어서 이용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 더 팁을 알려드리자면 소액결제 한도는 매월 초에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월 초에 이용한다면 더 만족스러운 비상금 마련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남겨두었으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고 급한 현금 마련해 가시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금융 꿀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